이거 가방 어디 샀는지 까먹었어. 에프아이티비 적혀있는데 <laughs> 음, 뭐더라? 설명란에 참고해 주시면. 하나씩 뭐부터 꺼내볼까? <laughs> 하나, 둘, 셋. 음, 얘는 내가 다이어리. 이거 안에 그냥 여러 가지 쓰여 있는 다이어리고, 얘는 아이디어 노트. 어, 안에 표지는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거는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. 양기자 지금 작가에 꽂혀가지고 이 책만 계속, 이 작가 책만 계속 읽는 중. 이거 세트. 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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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. <laughs> 어, 여기 든 거는 별거 없는데 포인트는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만들어 놓은 이름표를 찾아서 다 붙여놨다. 이것도 붙여놓고 얘도 붙여놓고 <laughs> 자기애가 강하다. <laughs> 어, 다 붙여놨어. <laughs> 어, 지금 내 휴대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폰 케이스만. <laughs> 이거 꾸비올로, 꾸비올로에 샀어. 색감이 맞아가지고 좋아하는 색감. 짠. 자, 지가 뭐 이거 약간 컨셉 청, 충실한 사람 같지 않나? 그래서 딱 열면 심지어 카드도 다 파란색. <laughs> 방탄이들. 학생증도 파란색. 히히히히히. 지금 내 주머니에 있는 카드도 파란색. <laughs> 이거 약간 컨셉 장인 아이가? 아무튼 이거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런 거 민증 넣을 수 있고 여기 있고 해서 동전 넣을 수 있고, 난 지폐를 넣지. 항상 삼천 원은 들고 다녀야 되니까. 얘는 디랩, 디랩에서 샀어. 히히히히히. 이거는 내 팩트. 십 호. 십 호여가지고.
그렇게 밝아?
어. 어. 아니, 테스터를 못하고 사가지고, 어? 괜찮은데 하면서 사가지고 너무 밝은 거야. 그래서 수정용으로 쓰고 약간 하이라이터 <laughs> 정도로 쓰는.
파우치. 얘도 비슷한 색감. <laughs> 어, 이거는 아로마티카라고 비건 브랜드, 친환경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손소독제. <laughs> 완전 완전 감귤 착 짠 냄새. <laughs> 어, 여기서 같이 산 게 이거. 이거는 손소독제. 짜잔. 보습에 아주 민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생일 선물 받은 록시땅 립밤 핸드크림. 얘는 cherry blossom, 얘는 로즈. 두 개랑 이거 조말론 Pear and Freesia and 코롱? 프레지아 코롱? 몰라, 이거 꽃 냄새 나는 거. 그리고 이게 세트로 같이 온 건데 바디크림, 라, basil and mandarin 바디크림. 립 세 개. <laughs> 짜자잔. 자, 여기 놔둬서 하나씩 발색을 해보면 일단 이거는 은지가 생일 선물로 준 거. <laughs> 촉촉이. 촉촉하다. 그리고 이건 방금 은지랑 세트로 산 세트 세트. Sensual Powder Matte 헤라 Rosy Suede. 얘는 어, 조금 더 딥해진 느낌. 요거는 내돈내산 <laughs> 바비 브라운. 이거는 참해 보이고 싶을 때 바르는 거. 이거 연구소 다닐 때 진짜 많이 발랐는데 얘만 하나 딱 바르면 누가 봐도 나 웜 톤, <laughs> 나 웜 톤. <laughs> 퍼스널 컬러 갔는데 알고 보니 웜 톤 아니면 어떡하지?
봄은 아니고 막 여름 쿨이고.
봄 아니면 아, 아니 여름 쿨이신데요? 막. <laughs> 그럼 나 뭐지 톤망 칭찬. 이건 내 전자기기 파우치. 얘도 어프어프.
귀여워.
귀엽지? 이거 <laughs> 투명한 케이스.
왜 들고 다니는 거야? <laughs> 전,
이거 삼각대 있을 때 파우-, 케이스 한번 하려고. 그리고 이거는 내 그 충전기. 비비비? 이거 다, 다다픽에서 샀어.
응.
이거 무선도 되고 유선도 되고. 여기에 몇 도 있는지 이렇게 누르면 나온단 말이야.
오, 스마트한데?
어, 그래서 좋아. 이거는 내 에어팟.
응.
남준스. 케이스 없는 게 예뻐서 흰색. 이거는 뭐 이어폰. 이거는 아 이어폰 줄. 끝. 이거 하나 더 나온다 말이야.
집게. 근데 이거 별로 잘 안 찍혀. 근데 이거 약간 비상용으로 들고 다니는 거. 아, 이것도 있다. 휴지. 휴지. 비상용. 이거, 이거. 터키에서 산, 터키에서 제일 예쁜 파우치. 이거는 비상약. 이거 인공눈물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 혹시 모르잖아. 유산균 혹시 모르잖아. 비타민 혹시 모르잖아. 이거 타이레놀, 우먼스 타이레놀 혹시 모르잖아. 사탕, 목캔디 혹시 모르니까.
어? 걔는 왜 몰라?
목이 아플 수 있잖아. 이거 집게핀 혹시 모르잖아. 그리고 이거 알콜솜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
걔는 왜 거기서 나올까?
혹시 모르잖아. 다치면 안 되니까. 뭐 혹시 모르니까. <laughs> 혹시 혹시. 아, 이게 다다. 아, 다행이다. 이제 없다. 오. 그럼 다시 압수. 혹시 모르니까. 약간 혹시병 파우치. 끝. 휴대폰 턱. 아, 가방, 가방 어디 거예요?
이거는 엠제이디야.
음.
그냥 다 꺼내면 될까나?
안에, 안에 있는 거 하나씩.
이거는 아이폰 일레븐 육십사 기가.
육십사 기가.
<laughs> 그립톡은 동생이 사줬어요.
아, 노란색 이쁘다. 응. 아, 이쁘다. 다영씨?
응, 다영아 고마워. <laughs> 이거는 입 텁텁할 때 먹는 민트 캔디.
응. 어.
이거는 내 소중한 에어팟.
응.
<laughs>
에어팟, 에어팟 프로.
응, 없으면 안 돼.
응. 이거 선물 받았네요? 혹시 각인 있나?
응, 가게는 없어요.
아하.
이거는 현지가 사줬어.
<laughs>
현지야 고마워.
고마워.
이거는 화장품.
응? 화장품. 아하. 아, 파우치 없이 그냥 그렇게 들고 다녀?
응? 오늘은 가방이 작아서 그냥 이렇게 들고 왔어요.
아, 아하.
언니 감사해요.
<laughs>
<laughs> 이거는 효진이 어머니가 사주신 거.
뭐지? 감사 퍼레이드다.
어, 이거는 효진아 고마워. <laughs> 효진이가 사준 거. <laughs> 이거 남자친구가 사준 거. 고마워.
고마워. 네, 하나씩 발색해볼까?
이거는 크림 제형인데
응.
라스에서 새로 나온 블러셔예요. 약간 이런 색깔? 보일까?
오.
이거는 사실 나도 아직 안 발라봤어요.
<laughs> 방금 사서 왔어.
아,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.
<laughs> 언박싱, 언박싱.
언박싱. 이거는 이런 색깔.
오.
이거는 진짜 한 세 달 내내 매일 바른.
응. 약간 트렌치코트, 음, 트렌치코트는 좀 오렌지 느낌인데 얘는 좀 어, 딥하고 붉다.
색감이 다르네? 더 딥한.
응.
그리고 얘는 그냥 무색.
<laughs> 어, 어딨지?
<laughs> 여기?
어디 발랐지?
<laughs> 지갑. 뭐 이거는 언니 오빠 신혼여행 갔다가 사다 준 거.
응. 어. 발리? 하와이?
발리?
발리? 어, 발리 느낌, 느낌, 느낌. 어, 가까이서 보여주세요. 뒷면은?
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아,
카드 지갑. 동전도 들어가요.
어.
이거는,
어, 뭐야?
이거는 오늘 애플워치 사, 샀거든요. 그래서 미리 사놓은 스트랩.
<laughs> 준비성 철저.
스트랩.
아, 이쁘다. 색감 완전 은지다. 여기 색감에 은지라고 적혀있다.
색감. 이러고 마지막은 없으면 안 되는 내 열쇠. 집에는 가야 되니까.
소중한 알리니.
때 탔어.
아, 따뜻한.
아, 이거 디즈니랜드에서 사온 건데.
아, 진짜? 어디?
응.
일본, 도쿄?
일본 도쿄.
어, 이쁘다.
때 탔어. 끝. <laughs>
아, 어.
이거 아니야?
맞는 것 같은데. 어, 됐다.
오.
헉! 어, 이뻐.